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찾으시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할렐루야. 오늘 아버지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 말씀은 충만은 바로 성령의 충만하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령의 나타나심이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오늘 모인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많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 후 사십 일 동안에 지상에 계시면서 마지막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이 모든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시면서 늘 약속한 명령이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우리 삼십육 절 우리 함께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여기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 땅에서 제자들과 많은 주의 성도들에게 주의 하나님 약속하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마지막 장입니다. 삼십육 절부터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되 너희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 있는 줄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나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엇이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는 너희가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이 마음에 이르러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와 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여 회개가 예루살렘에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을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너희는 이 성을 떠나지 말고 머물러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명령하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모든 말씀의 증인이 이 땅에 살아서 존재할 때에 그 모든 사람들은 열두 제자들과 부활 당시에 하늘로 올라가실 당시에 함께했던 오백여 명이 이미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던 신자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명령을 잘 들은 자였으며 또한 그 말씀을 익히 알고 있었던 자들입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에게 약속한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머물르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시 예배하며 하나님의 만났던 성전은 바로 예루살렘에 머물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에 가서 놀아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서로 이야기하고 시간을 보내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게 모여 내가 가르친 말씀의 약속을 믿고 회개하고 그 약속의 성령을 위에서부터 내려 입힐 때까지 성령 받기를 소원하고 모여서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이 부활 후에 승천하실 때의 이 상황이 바로 오늘 누가복음 마지막 장 이십사 절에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육 절에 읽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육 절에 그 후에 오백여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다. 자, 한번 보세요. 여기 바로 이들의 오백여 명과 또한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승천한 것을 다 그들이 보고 또한 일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랐던 자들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지상에서 마지막 제자를 만나서 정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 일 후에 부활 승천할 당시 오백여 명이 많은 형제들이 부활하신 장면을 보고 예수님의 그 약속을 들었던 자들인 것입니다. 이들 중에 하나님의 약속을 지킨 자들은 몇 명입니까? 당시 승천하기 전에 분부하신 말씀을 너희들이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의 성령을 받기 위하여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나오지요. 위에서부터 성령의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얻기 위하여 기도하라고 예수님은 명령했고 약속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승천 당시에 오백여 명이 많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그 형제들이 다 어디로 가십니까? 기다리고 기다린 이 성령께서 이제 오순절 날이 되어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우리 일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약속했던 그 성령이 임재하는 장면이 바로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모인 무리가 수가 약 이백이십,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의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을 응하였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일 점 일획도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승천하여 이제 너희들은 성령을 떠나지 말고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받으라고 약속하는 그 말씀이 오늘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에 그 모인 수가 백이십 몇 개 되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그 오백 명이나 되는 많은 형제들은 어디로 갔습니까? 그 중에 삼백팔십 명은 어디로 갔습니까? 비록 오늘 이 마가 다락방에 백이십 명밖에 모이지 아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반신반의했습니다. 정말 위에서 성령이 올까 말까? 또한 아버지 어떤 사람들은 나는 오랫동안에 여기 머물 수가 없어 또 기도하다가 하루 이틀 기도하다가 떠난 자들입니다. 또한 나는 바쁜 일이 있어서 가야 할 사람들은 각자 자기 일로 떠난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람들이 삼백팔십 명이 다 집으로 각자 자기를 일을 위하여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백이십 명은 정말 예수님의 명령하시고 위에서 임하시는 성령의 세례를 받기 위하여 소원한 자들이 오늘 마가 다락방에 모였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인 백이십 명은 다락방에 이야기하고 놀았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우리 보게 되면 그들은 들어가 그들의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룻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었으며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다락방에 이야기하고 놀았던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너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의 불세례를 내게 내리겠다는 그 약속을 붙잡고 이 마가의 다락방에 오백 명이라 되는 그 많은 인원들 중에 다 삼백팔십 명은 떠나버리고 이제 백이십만, 백이십 명만 마지막까지, 마지막 날까지 기다리고 부르짖어 회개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그들은 바로, 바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요, 예수님의 어머니요, 그들이 많은 그 외에 많은 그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을 간구하고 성령을 아버지 받기를 원한 자들이 모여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이 위에서 입히우는 성령의 세례를 받기 위하여 회개하며 기도에 힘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을 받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명령입니다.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성령을 충만을 받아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지막 끝까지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로 오늘 모인 그 백이십 명은 형제들에게 어떠한 상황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심과 삼 일 만에 부활하여 사십 일 후에 하늘로 승천하실까지 오십 일 되는 날, 오십 일 되는 날짜 바로 부활의 오순절 날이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 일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후에 승천하고 오십 일 된 오순절 날 십 일에 바로 성령이 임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임하는 오순절 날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라는 바로 구세, 구세, 구약시대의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으시는 날이 바로 오순절 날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보십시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성령을 받기 위하여 모여서 부르짖고 있을 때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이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은 바로 모였을 때 성령의 불이 인하여서 방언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불이 해처럼 갈라졌다는 겁니다. 우리 해를 쭉 내밀면 해가 이렇게 쭉쭉쭉쭉 햇바닥에 갈라져 있는 것처럼 불이 그렇게 갈라지게 각자의 머리 위에 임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이 임할 때에 그들은 다른 언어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언어가 아니라 세상에 우리가 알 수 없는 다른 나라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만 바로 하나님의 이러한 위대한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하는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세상에서 술을 많이 먹으면 취합니다. 그게 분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분도 좋아집니다. 또한 그게 힘이 나타납니다. 그처럼 성령의 충만을 술 취하는 것에 비유하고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술에 취하지 말고 이것은 방탕한 것이니까 오직 취할 것은 바로 성령에 취하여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성도의 삶의 기초로 성도들의 영적인 양식입니다. 말씀이 없이는 성령을 거하지 않습니다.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이는 세상의 방탕함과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살게 되면 말씀에 따라 우리 삶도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주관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한 번도 보지 아니하고 말씀을 알지 못하면은 어떻게 성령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말씀이 충만하여 성령의 충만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여 우리 안에 말씀을 거할 수가 있을까요? 첫째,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말씀은 지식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말씀을 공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모르고는 하나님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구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내 백성이 그릇된 길로 행하고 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선한 길을 갈 수도 없고 성령이 말씀의 틀을 통하여 역사하는데 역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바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어떤 시간이 바쁘더라도 말미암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기를 노력하고 여호와를 알기를 원하 기대하고 여호와를 알기 위하여 배우고 말씀을 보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과 다른 먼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라의 베레아라는 지방일에 전도할 때에 베라 사람들이 바울의 전한 말씀을 날마다 깊이 상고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베레아 지방에 복음을 전가할 때에 예수는 많은 사람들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소서 또한 아버지 그들의 모든 말씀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고 복음을 증거하니까 베레아 사람들은 그것을 허투루 듣지 아니하고 그 말씀이 진짠가 가짠가 성경을 펴놓고 연구하고 함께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풍성하게 되고 믿는 자들이 많이 생겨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우리가 많이 묵상하고 말씀을 많이 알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 알기 위해서는 말씀을 많이 볼 때에 그들은 바로 그 성령의 충만을 입어서 풍성하게 되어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어떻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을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말씀을 읽고 배우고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안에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우리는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우리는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팽개, 팽개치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기도하고 말씀을 늘 묵상하고 보고 읽고 또한 말씀을 갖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가 성령으로 역사하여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늘 회개하며 기도하고 말씀과 또한 기도가 합해질 때에 바로 성령의 위대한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모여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말씀을 사모하게 되면 주님도 그 모임 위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 예배가 있는 곳에, 찬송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또 성령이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말씀을 공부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많이 배워서 모르는 사람에게 가르쳐주고 또한 권면할 줄 아는 능력을 길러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충만한 데 이르게 되면 가르칠 뿐 아니라 권면까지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죄의 범위에 있을 때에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인도자가 되고 전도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할 때는 바로 이런 사람들을 온전한 길로 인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하나님을 말씀 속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또한 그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 말씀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에 바로 이런 인도자가 훌륭한 인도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처럼 풍성한 말씀을 늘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고 서로 가르치고 서로 권면하고 서로 말씀 위에 은혜를 받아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권면하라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말씀이 충만한데 이르게 되면 가르칠 뿐만 아니라 권면까지 하는데 성도들이 함께 모일 때에 주의 임재를 우리는 목격하고 또한 체험을 하고 또한 기도할 때에 서로 돌아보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못하고 바른 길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모이면 예배하며 찬양하며 말씀이 가슴에 충만하여 그의 입에 찬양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 이름으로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모든 모임은 바로 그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될 때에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가 불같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초대교회 성도들도 성령세례를 받았습니다. 받기를 소원하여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지 않던 제자들이 능력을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 같은 사람들은 예수를 삼 년 반이나 쫓아다니며 수제, 수제자라고 그런 아버지 훌륭한 베드로 제자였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끌려가고 주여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예수를 부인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했을 때에 우리 안에 성령이 계셔야만 성령이 우리를 이끌으시고 우리의 능력과 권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큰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이 베드로는 바로 열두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의 불세례를 받고 난 뒤에 그들은 목숨을 아끼지 않고 예수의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고 선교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의 새 성령 세례를 받은 후에 그들의 능력을 행했던 것이 바로 오늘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고 가는 곳마다 귀신이 쫓아내고 병이 떠나가고 천국의 복음이 힘있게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성령의 세례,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성령의 세례의 역사는 계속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에 또한 개인적으로 이 성령의 영역은 놀라운 역사가 계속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하나님 일을 많이 하고 이 땅에 주님의 그 지상명령을 반드시 이루고 우리가 힘있게 모든 사람들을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참된 전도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통성으로 우리 기도.